조금 빨리 넘어볼까요, 이번에?
그러니까 뒤에는 뭐, 뭐 난 모르겠고 <laughs> 일단 앞에 우리 기본적으로 다른 차량 탔을 때 삼십, 삼십오 정도 지나가면 이 느낌 나거든요.
<laughs> 앞에는, 음. 아,
이거보다 실은 심, 더 훨씬 심하죠?
네.
그 느낌이 지금 오십삼 정도로 했을 때 그거도 안 된다.
음. 아니, 그리고 지금 스포츠 모드예요.
굉장하죠. 네. 어? 어?
예. 지금 제가 아까 스포츠 모드로 해놨거든요. 요번에 좀 빨리 넘어봤잖아요.
네.
아까 제가 잠깐 이거를 운전을 하면서 느낀 게, 와, 서스펜션이 미쳤더라고요.
미친 서스펜션이에요, 그냥.
네, 그러니까 승차감이 진짜 미쳤어요. 아까 그 방지턱이 진짜 엄청 높은 방지턱이고, 이,
그러니까 그거 한 번 넘고 저희 카메라가 깨진 적이 있는 <laughs> 방지턱이에요.
아, 그렇죠, 그렇죠. 예, 그렇죠.
네.
상당히 높은 방지턱인데 그런 response가 와, 진짜 괜찮았어요.
네. 음, 그냥 진짜 감이 거의 없었다 얘기할 수 있어요.
예. 거기다가 이제 노면이 불규칙하거나 공사하는 도로나 아니면은 무슨 포트홀, 요철, 뭐 아니면은 이런 맨홀 같은 것들 있잖아요.
음. 네.
그런 걸 밟고 넘어갔을 때의 느낌이 진짜 너무 부드러워요.
근데 제가 아우디를 항상 엄청 좋아했던 게 그런 요철 같은 거 다 씹어주는 에어 서스펜션이랑 주행감이랑 이런 것들이 제가 아우디를 엄청 좋아했잖아요.
네. 네. 네.
약간 이 아이엑스에서 그 향이 좀 느껴져요.
아, 맞아요, 맞아요.
네.
그래서 이게 패밀리카로 봤을 때 비엠더블유인데 승차감 좋은 에스유브이를 찾는다?
음. 음.
와, 진짜 끝판왕입니다.